여기 뭐가 있다. 좀 깊은 것 같아요, 근데. 어? 뭐야, 시판인가? 시판, 시판! 시판 나왔어, 시판. 막 이게 옛날 고갯길을 이렇게 확 밀어버리면서 동전 같은 게 옆에 깔렸는가? 어, 예, 예, 예. 예, 예, 또 있잖아요. 또 시판. 우와, 씨. 오, 이쪽에, 이쪽에. 여기, 여기. 이었어. 또 시판. 이야, 씨. 왜 시판짜리만 자꾸 나오지? 오, 큰 거 나왔다, 이번에. 와, 이거 십 원, 근대 좋아, 십 원, 아, 근대 좋아. 현원 좋아, 십 원짜리. 요거 몇 년도야? 칠십구 년도 나온 거야. 여기 또 있다. 여기, 여기. 어디요? 야, 이번엔 오 원입니다, 오 원. 와, 여기서 요렇게 막 밀려 내려왔는가 봐. 여기서 소리가 나요. 여기 소리 나죠? 어. 아, 이거, 이 아래쪽으로도 동, 동전이 쓸려 내려갔겠는데, 이거?
나왔다. 십 원짜리네, 십 원. 야, 엽전은 안 나오네, 근데. 어, 속에서 나네, 속에서. 와, 이거. 오동이다, 오동. 일본 동전. 길을 이렇게 밀어버렸으면 흙이 일로 내려갔잖아요. 그러면 이 밑에 뭐가 또 있을 수 있다는 얘기지. 한번 훑어볼까나? 허허. 소리가 나네, 소리가 나. 그때 있진 않겠죠? 어? 어, 속이 어디 있어요? 제 추측이 맞다면 이쪽에서 동전이 나오던 엽전이 나오던 뭐 엽전이나 동전이나. 오! 나왔다! 야, 이 부식이 엄청 심하네. 형태로 봐갖고는 일본 주화 같아요. 일본 알루미늄 주화. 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 이씨, 안 나와.
노한데, 노한데. 와! 십 판. 와, 이거 오늘 수입이 답니다, 이게. 자, 무엇이나? 와, 세상에. 전부 다 십 판하고 십 원. 오늘 행운의 숫자가 십입니다, 십. 십 판 아니면 십 원이에요. 그 일 번 근대주화도 하나 나오고, 오동 일전인가? 아, 오동, 오동 일전. 요건 단추 같고요. 그리고 오 원짜리도 하나 있었는데, 아, 요건 오 원짜리 하나 있고요. 요거는 알루미늄 동전, 일본. 야, 오늘 생각보다 십 원짜리가 많이 나왔어요. 십 판도 나오고. 엽전을 하나도 구경 못했어요. 아, 아쉽네. 시청 감사합니다.